유다의 아들들은 베레스와 헤스론과 갈미와 훌과 소발이라. 소발의 아들 르아야는 야핫을 낳고 야핫은 아후매와 라핫을 낳았으니 이는 소라 사람의 종족이며 에담 조상의 자손들은 이스르엘과 이스마와와 잇바스와 그들의 매제 하술렐보니와 그돌의 아버지 브누엘과 후사의 아버지 에셀이니 이는 다 베들레헴의 아버지 에브라다의 맏아들 훌의 소생이며 드고아의 아버지 아스훌의 두 아내는 헬라와 나아라라. 나아라는 그에게 아훗삼과 헤벨과 데므니와 하아하스다리를 낳아주었으니 이는 나아라의 소생이요 헬라의 아들들은 세렛과 이소할과 에드난이며 고스는 아눕과 소베바와 하룹의 아들 아하헬 종족들을 낳았으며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수아의 형 글룹이 므힐을 낳았으니 므힐은 에스돈의 아버지요 에스돈은 베드라바와 바세아와 아르나하스의 아버지 드힌나를 낳았으니 이는 다 레가 사람이며 그나스의 아들들은 옷니엘과 스라야요 옷니엘의 아들은 하닷이며 므오노대에는 오브라를 낳고 스라야는 요압을 낳았으니 요압은 게하라심의 조상이라. 그들은 공장이었더라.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자손은 이루와 엘라와 나암과 엘라의 자손과 그나스요. 여할렐렐의 아들은 십과 시바와 디리야와 아사렐이요. 에스라의 아들들은 예델과 메렛과 에벨과 얄론이며 메렛은 미리암과 삼매와 에스드모아의 조상 이스바를 낳았으니 이는 메렛이 아내를 맞은 바로의 딸 비디아의 아들들이며 또 그의 아내 여호디아는 그돌의 조상 예렛과 스고의 조상 헤벨과 사노아의 조상 여구디엘을 낳았으며 나함의 누이인 호디야의 아내의 아들들은 가밋 사람 그일라의 아버지와 마아가 사람 에스드모아며 시몬의 아들들은 암몬과 린나와 벤하낫과 난과 딜론이요 이시의 아들들은 소헷과 벤소헷이더라. 유다의 아들 셀라의 자손은 레가의 아버지 에르와 마레사의 아버지 라아다와 세마포 짜는 자의 집 곧 아스베아의 집 종족과 또 요김과 고세바 사람들과 요아스와 모압을 다스리는 사람 사랍과 야수비네헴이니 이는 다 옛 기록에 의존한 것이라. 이 모든 사람은 토기장이가 되어 수풀과 산울 가운데에 거주하는 자로서 거기서 왕과 함께 거주하면서 왕의 일을 하였더라. 아멘. 역대기는 긴 족보 이야기를 오랜 장에 걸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족보 이야기가 나오면은 처음에 드는 생각은 야, 어떤 말씀을 준비해야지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족보들은 나름대로 그 의미를 성경 본문에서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말씀은 아담부터 시작하는 이 계보를 이어서 유다 지파의 계보를 오늘 역대기 4장에서 역대기 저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 짧게 야곱 이전의 계보를 기록한 후에 유다 지파의 계보를 다윗 왕을 중심으로 2장부터 3장에 걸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4장에선 다시 유다 자손의 계보를 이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8장까지는 이 12지파의 계보를 이어서 기록을 하고 있죠. 왜 역대기 저자는 이런 방법으로 이 족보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요? 단지 그 이스라엘의 뿌리가 되는 이 12종족의 이야기를 기록하려면은 이 르우벤부터 시작해서 뒤에 베냐민까지 다 이렇게 쭉 이어서 기록을 하면 되는데, 유다 종족을 먼저 기록하고 또 유다 종족 중에서 다윗을 기록하고 그 뒤를 이어서 끝나자 이제 르우벤부터 시작, 유다, 시몬, 르우벤에 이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이 역대기 저자는 유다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크게 번성하였다는 것, 그리고 이 다윗 왕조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지키셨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유다 종족의 이야기를 앞서 오랜 장에 걸쳐서 세 장에 걸쳐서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49장 8절부터 10절까지는 특히 10절은 유다를 축복하는 야곱의 이야기를, 야곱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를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앞서 세 형들은 분명히 서열상 먼저 큰 축복을 받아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선택하셔서 이 유다를 통해서, 유다 지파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축복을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에 따라 다윗 왕조가 세워지게 되고 그 왕조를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유지시키셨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다윗 왕조는 유다 지파 안에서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귀한 왕조로 이 중심에 서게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이 야곱에게 한 축복의 말씀에 여러분 기인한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서는 독특한 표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4절에서 보게 되면은 그돌의 아버지 브누엘, 드고아의 아버지 아스훌, 이 아버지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근데 이 아버지라는 말은 혈통적 아버지를 지칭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돌, 이 드고아 이런 표현은 지역명이거든요. 지역. 그러니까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지역의 이름을 따서 드고아의 아버지, 그돌의 아버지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버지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이 혈연적인 아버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건설자, 창설자 그런 표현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유다 자손들이 이스라엘의 가장 넓은 지역에 그 자손들이 잘 정착하였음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이라는 땅에 유다는 중심에 있었는데 그 중심에서도 아버지라고 표현함으로 인해서 그 땅의 중심으로서 잘 섰다는 것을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없이 우리의 삶에 선포되고 지금도 우리의 삶에 살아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이는 성경 안에 있는 죽은 언어가 아닙니다. 2000년이 넘었기 때문에 그 단어가, 이 말들이 효력이 없는 말도 아닙니다. 지금 살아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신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입니다.
성경의 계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 약속의 말씀을 들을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역대 상하는 바벨론에 사로잡혀 갔던 유대 민족들이 이 고레스 칙령을 통해서 돌아오고 성전을 완공한 다음에 에스라가 귀환한 후에 에스라에 의해서 쓰여졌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당시 유대 민족들의 상황은 그리 썩 좋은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이전의 왕조인 그 이전에 자신들을 통치하고 사로잡아갔던 그 왕조인 앗수르가 정복민 이주 정책을 펴서 흩어졌다가 이제 바사가 집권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성전도 짓게 되고, 그리고 귀환의 절차를 따라서 포로로 잡혀갔던 유대 민족들이 이제 속속 그 땅으로 조금씩 조금씩 돌아오고 있는 때였습니다. 근데 여전히 유대 민족들이 돌아올 때 어려움이 있었고, 또 돌아온 후에도 성전 그 성벽을 건축할 때는 주변의 지역의 사마리아를 비롯한 암몬 자손들, 이런 자손들이 끊임없이 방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칼을 차고 성벽을 지을 정도로 괴로움이 있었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들에게는 정치적으로도 불안한 상황이었고, 또 주변 민족들의 견제로 말미암아 언제 이 일들이 뒤집어질지 모르는 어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또 경제적으로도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성전에 섬겨야 했던 레위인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유리하는 시대가 이 시대이기 때문이죠. 귀환을 하고 성전은 세워졌지만 여전히 흔들리고 불안한 시대에 이 역대기는 기록되었습니다. 이 포로 공동체, 이런 불안한 시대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또 다윗 왕조와 유다에 선포된 메시지가 이루어졌음을 이야기하는 것은 이 소망이 없고 고통 중에 있고 불안한 그들에게 무엇이 중요한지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늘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 붙드시기 바랍니다. 소망이 없는 상황에서 사람들은 실질적으로 도움을 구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붙들기 쉽습니다.
불안한 시대에 과거에도 그렇지만 돈을 의지하면은 자기가 눈앞에 보이는 현실적인 대안으로서 딱 맞춤인 것 같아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바로 그 어려운 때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들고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구원의 약속, 그 하나님의 천국과 소망의 약속은 우리가 이 땅을 그리스도인으로서 때로는 고난 가운데 자발적으로 나아가면서도 즐거움과 기쁨으로 참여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존재들입니다. 지금 육체의 숨이 끊어지더라도 천국에 대한 확신과 하나님의 약속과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있기에 낭망하거나 넘어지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하신 하나님의 이 말씀을 붙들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맺으신 언약의 수혜자로서 오늘도 말씀을 붙드시는 소망 가운데 서시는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주목할 점은 오늘 말씀은 이런 포로귀환 공동체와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말씀을 붙들고 무엇을 해야 할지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4장 9절부터 10절까지 한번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야베스의 기도로 많이 알려진 본문입니다. 야베스의 기도를 들으면 우리는 이런 기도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실 야베스의 기도가 말하고 있는 맥락을 이해하면 이는 단지 우리의 지경을 넓혀달라는 복을 비는 기도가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말씀은 유다 지파 중에 한 사람 야베스에 대한 내용을 두 절을 할애하면서 오늘 다른 족보와는 달리 길게 기록합니다. 그는 형제 중에 귀중한 자였습니다.
이는 그 족속 중에서 영향력이 있고 존귀한 자라는 거예요. 지금 야베스가 그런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이름의 뜻은 그의 인생이 그럴 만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9절에서도 그의 이름의 기원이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수고로이라는 말은 빼오체라는 이 히브리 말인데 이 단어의 원형이 오체브란 단어예요. 근데 그 말은 산고라고 번역이 됩니다. 그러니까 야베스를 낳을 때 이 어머니가 굉장히 고통스럽고 힘겹게 낳았고 야베스의 이름에는 이 고통의 흔적들이 그대로 묻어 있다는 거예요. 아픔과 슬픔이라는 그런 흔적이 그대로 묻어 있는 것이 야베스의 이름입니다. 야베스는 그 인생 자체가 고통과 슬픔의 흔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의 기도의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이 지역을 넓혀달라는 것과 주의 손으로 나를 도와달라는 것, 그리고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라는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의 시작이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이라고 되어 있지만은 원래 원의 의미를 살려서 번역을 하게 되면은 주시려거든 이런 복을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야베스가 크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것입니다. 주께서 내게 복을 반드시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복을 주시려거든 이런 복을 주세요가 아니라 반드시 복을 주십시오. 왜냐하면 내가 지금 이런 이름의 흔적을, 고통이라는 흔적을 가지고 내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그런 자입니다. 슬픈 인생이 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누릴 수 있는 자가 해달라고, 되게 해달라고 반드시 내게 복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척박한 지역을 넓혀서 그의 땅이 더 넓어질 수 있게 그는 반드시 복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야베스는 주님께 이어서 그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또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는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반드시 복을 부어달라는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역대기 저자는 이 야베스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반응을 명확하게 기록합니다. 이 기도 가운데 응답하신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사실 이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가 기도한 것을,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이 야베스의 기도는 단지 물질적인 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포로 귀환 공동체가 돌아와서 회복하는 상황에서 굉장히 불안하고 어려운 상황이라고 했잖아요. 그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야베스와 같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 슬픔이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는 야베스의 인생을 변화시켜서 존귀한 자가 되게 하시고 그가 구하는 것을 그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이 민족에게도 고난과 아픔의 시간을 넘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그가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베스가 슬픔의 인생의 한계를 넘어서 간절히 구하여 척박한 땅의 한계를 넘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복을 받게 하셨다는 것을 이 어려움 가운데 눈앞에 소망이 보이지 않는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은 분명히 70년 후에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지키셨고 그리고 지금도 그 나라를 회복하고 계시는 분이라는 그 사실을 이 포로 귀환 공동체에 확인시키시고 있는 것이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야베스처럼 기도하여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그들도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소망을 지금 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우리는 약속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야베스는 큰 소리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주님, 내게 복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슬픔의 인생의 한계를 넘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말씀과 기도라는 가장 확실하고 귀한 방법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소망을 잃지 않는 가운데 우리의 삶의 척박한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야베스처럼 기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슬픔이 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까? 삶의 소망이 잘 보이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것이 주의 말씀입니다. 붙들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 우리 삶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가장 확실한 방법이 기도입니다. 큰 소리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의 인생은 망하지 않고 주님께서 붙드신 귀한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이루어짐을 믿고 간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찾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허락하시면 감사드립니다. 믿음으로 주의 말씀 붙들고 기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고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는 그 능력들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